도전 문제 2번 1부터 50까지 자연수가 적힌 50장의 카드가 있을 때 한 장을 뽑겠다. 그랬을 때 우리 3의 배수이거나 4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 얼마가 되겠느냐. 그럼 1부터 50까지 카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 3의 배수. 먼저 3의 배수는 몇 개가 있겠냐. 우리 생각을 해보시면 3부터 48까지 이렇게 16개가 있고, 그 다음에 4의 배수. 4의 배수는 몇 개가 있겠냐 생각을 해보시면 4의 배수는 4부터 48까지 얘는 12개가 이렇게 존재하겠고, 3의 배수이면서 4의 배수이네. 그게 바로 12의 배수죠. 12의 배수는 몇 개 존재하겠냐? 12, 24, 36, 48 이렇게 4개가 존재하겠다. 그래서 우리 3의 배수이거나 4의 배수가 뽑힐 확률은 1부터 50까지 중에서 하나를 뽑았을 때 나올 수 있는 총 경우의 수는 이제 50가지가 되는 거고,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50분의 16, 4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50분의 12, 그 중에 3하고 4의 배수 동시에 되는 애는 4가지. 요게 4가지를 빼주시면 이게 이제 3의 배수이거나 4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50분의 16 더하기 12 빼기 4가 되니까 16 더하기 12 하면 28이고 4 빼니까 50분의 24 이렇게 되겠고, 우리가 약분시켜 주시면 25분의 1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25분의 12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